네, 안녕하십니까. 2월 17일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지속된 여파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크림반도에서 군부대 철수가 진행됐다는 러시아의 주장과 달리 미국 국무부와 나토 측은 여전히 우크라이나 주변부에 러시아 군대가 확인된다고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단 FOMC 의사록이 공개된 이후에는 3대 지수 모두 낙폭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3월 50bp 인상 내용이 없었다는 점에 투자자들은 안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채 금리는 단기물을 중심으로 내림세를 나타냈고 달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WTI 국제유가는 1.73% 오른 93.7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0.09% 올랐고 다우는 0.16% 내렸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도 0.11% 하락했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각각 0.1%가량 내린 가운데 메타플랫폼스는 2.0% 하락했습니다. 반면 알파벳과 아마존은 1% 전후의 오름세를 나타냈고 테슬라는 0.1% 상승했습니다. 실적에 따른 주가 민감도는 여전히 높은 상황입니다. 소셜게임 업체 로블록스는 전일 장 종료 후 기대치를 밑도는 실적을 공개하면서 27% 내렸습니다. 쇼피파이는 올해 부정적인 매출 전망을 제시한 탓에 16% 하락했습니다. 반면 식품업체 크래프트 하인츠는 견조한 실적이 확인되자 5.6% 반등했습니다. 오늘 장 종료 후 긍정적 실적을 공개한 배달 플랫폼 업체 도어대시의 경우 시간외 거래에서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을 공개했지만 주가 반응은 다소 밋밋한 상황입니다. 당일 발표된 경제지표에서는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확인됐습니다. 미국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3.8% 증가하면서 10개월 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는 물가 상승에 따른 착시 효과가 상당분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날 발표된 영국과 캐나다의 1월 소비자 물가지수도 전년비 5%를 넘나들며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에너지가 0.76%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재와 산업재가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커뮤니케이션과 IT는 하락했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는 대내외 악재의 내성이 확보되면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경제활동 재개를 대비한 오프라인 소비 관련주와 경기 민감주가 현 국면에 적합한 대안이 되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